자, 봅시다. 일단은 요 친구의 주기는 우리가 바로 구할 수가 있죠? 뭐예요? 양수니까 a분의 이 파이예요. 자, 그리고 요 친구가 걱정인데요. 자, 저거는 그려보면 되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그냥 y는 sin 삼 엑스를 그려봅시다. 그럼 너는요, 그냥 뭐 그림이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죠? 자, 근데 이때 너의 주기는 무엇이 됩니까? 너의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니까 어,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게끔 그림이 그려지겠죠? 근데 여기다가 뭐하재? 절대값을 갖다가 씌워달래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? 그죠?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뭔 생각할 수 있냐면은, 아, 이 빨간색만 놓고 보면은 마치 주기가 너의 절반인 삼분의 파이처럼 보이는구나. 그럼 너의 주기는 삼분의 파이구나 하면은 너랑 너랑 똑같으니까 a 값이 육이 되는구나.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답을 구해볼 수 있겠죠. 그죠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적용됐을 때는요, 그림을 그려서 주기를 파악하자. 요렇게 기억을 해둡시다. 여기까지 할게요.